말씀에 걸어라, 내 인생의 희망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긴 줄을 기다려본 적 있으십니까? 병원 대기실에서 내 이름이 불리기를 기다리거나 합격 발표 게시판 앞에서 손에 땀을 쥐며 결과를 기다리던 순간 말입니다. 기다림은 참 고통스럽지만 그 끝에 오는 소식이 반전의 기쁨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팀 켈러 목사님의 책 탕부 하나님에 보면 탕자의 아버지는 집 나간 아들을 끝까지 기다립니다. 다른 사람 같으면 문을 닫아버렸을 상황에서도 아버지는 창밖을 바라보며 기다렸습니다. 그 기다림의 끝에는 용서와 회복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백삼십 편도 바로 그 기다림의 고백입니다. 절망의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부르는 영혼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다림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주의 말씀 안에서 소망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깊은 곳에서 부르짖는 영혼, 일, 이 절에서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여기서 깊은 곳, 마아마킴은 바닥 없는 수렁을 의미합니다. 절망과 두려움, 죄책감의 밑바닥을 뜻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이런 깊은 곳이 있습니다. 건강의 위기, 관계의 깨어짐, 경제적 어려움. 그러나 바로 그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찾을 때 새로운 소망이 시작됩니다. 용서하시는 하나님 삼, 사 절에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여기서 용서 히브리어 살라흐는 단순히 눈 감아주는 것이 아니라 죄를 완전히 덮고 기억하지 않으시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기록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경외하게 됩니다. 말씀을 기다리는 소망 오, 육 절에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여기서 바라다 히브리어 카와는 밧줄에 몸을 매달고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는 것처럼 말씀을 붙드는 기다림이 인생의 희망줄이 됩니다. 공동체의 회복 칠 팔 절에 그가 이스라엘을 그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개인의 기도가 공동체적 구원으로 확장됩니다. 나의 부르짖음이 교회의 부흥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성도 여러분, 시편 백삼십 편은 깊은 곳에서 시작하지만 속량의 약속으로 끝납니다. 절망에서 시작했지만 말씀 붙드는 기다림은 반드시 소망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수요 예배에서 우리도 말씀을 희망줄 삼아 다시 일어서기를 축원합니다.